23일 모닝브리프입니다. 오늘의 정책과 이슈입니다. 올해 1월에서 5월 발행된 지방채 규모가 2조 5,463억 위안을 기록했습니다. 예상보다 더디지만 지방 정부들의 자금 모집에는 큰 문제가 없을 것으로 보입니다. 중국은 농촌 지역 주민의 에너지 사용량 중 신에너지 사용 비중을 높이는 데 주력할 예정입니다. 저급 석탄이나 짚, 장작 등의 에너지원 사용량을 줄이고 농촌 지역 내 친환경 에너지 사용 비중을 확대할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광둥성 생돈 출하가가 손익분기점까지 하락했습니다. 광둥성 생돈 출하가는 1근당 17에서 18위안에서 현재 8위안대까지 하락했습니다. 사료 가격 상승으로 생돈 원가는 1근당 6위안에서 현재 9위안에 근접해 있습니다. 올해 처음으로 정부가 비축한 원자재를 공급했습니다. 국가식량물자비축국은 올해 구리, 알루미늄, 아연 등 원자재 비축분을 처음으로 공급했습니다. 오늘의 산업 리포트입니다. 리튬 가격의 강세가 지속될 것으로 보입니다. 중국은 신에너지 자동차 구매세 면세 정책을 지속하고 신에너지 자동차 산업 육성을 위해 추가적인 정책 마련에 나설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이러한 신에너지 자동차 산업 육성 정책에 따른 수요 증가로 리튬 가격의 강세가 당분간 지속될 전망입니다. 앞으로 중국 내 고체 폐기물 처리 시설이 대폭 증설될 전망입니다. 오는 2023년까지 대규모 쓰레기 처리 시설을 확충할 계획으로 올해부터 많은 지역에 고체 폐기물 처리 시설 증설 수요가 발생할 것으로 보입니다. 이에 따라 시장 내 생활, 고체 폐기물 처리 시설을 운영하는 기업이 큰 수혜를 입을 것으로 보입니다. 현지 증권사 추천 기업 리포트입니다. 주귀주의 2분기 실적이 고성장할 전망입니다. 동사는 향후 네이찬을 중점으로 사업 규모를 확대할 예정입니다. 과거 네이찬의 매출 비중은 10%에서 30%까지 확대됐으며 향후 40%까지 확대될 계획입니다. 올해 동사의 판매, 재고, 가격 상황이 양호해 2분기 높은 매출 증가율을 기록할 것으로 기대되며 이에 거신증권은 동사의 투자 의견 매수를 제시했습니다.
광주자동차의 전기차 사업이 기대됩니다. 동사는 현재 6대 해외 글로벌과의 합자 브랜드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동사는 2025년 판매량을 2020년보다 약 146만 대 증가한 350만 대로 확대할 전망이고, 시장 점유율을 12% 이상, 신에너지 자동차 비중을 20% 이상 달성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배터리 효율, 주행거리 등의 기술력을 높여 성장할 전망이며, 이에 템펑증권은 동사의 투자 의견 매수와 목표가 22위안을 제시했습니다.